안녕하세요, 라비님. 어머, 츠바메씨 안녕하세요. 이런 곳에서 라비님이 있다는 건, 이런 곳에 라비님이 있는 건 드문 일이군요. 시키님에게 용무가 있으신가요? 물론 자네를 찾으러 왔지, 츠바메군. 달리아님도 함께셨군요. 단도직입적으로 말하지, 너의 힘을 빌려줬으면 좋겠어. 저 따위로 괜찮다면 언제라도. 무엇을 하면 되나요? 시키군의 모자를 빌려줬으면 좋겠어. 엣? 츠바메군이 미인계를 사용하면 시키군은 따위는 누워서 떡 먹기지. 시키군도 기꺼이 우리들도 기쁘게 일석이조라고 생각하지 않아? 에, 무슨 얘기인가요? 시키군을 유혹해서 모자를 빌려달라는 얘기야. 저기 방법은 간단해. 시키군의 머리카락을 쓰다듬듯이 휘감으면서 얼굴을 지그시 바라보며 귀에 숨결을 불어넣으면서 속삭이면 돼. 저기 달리아님, 츠바메 씨에게 이상한 거를 시키면 안 돼요. 달리아. 평화적으로 해결시키는 좋은 방법이지 않나? 어디가 이상하다는 거지, 라비? 츠바메 씨 죄송해요. 달리아에겐 나중에 벌을 줄 테니까요. 기다려줘. 내가 잘못했어. 그러니까 망가 전지만은 넣지 말아줘. 나는 알칼리 전지가 아니면 안 된다고. 그럼 저녁 식사 준비가 있어서 슬슬 실례할게요. 기다려줘, 츠바메군. 미인계에 대한 거는 농담이지만 힘이 되어줬으면 좋겠다는 거는 정말이야. 나탈리군의 생명이 걸려있어. 우리들의 동료가 되어주지 않을래? 나탈리님의 생명이? 너도 잘 알고 있지? 가잉모자 증후군이야. 나탈리님이 그 병을 치료하기 위해서는 갈리인 탑10의 모자를 6개 모을 필요가 있어. 정말인가요? 이제 다른 방법을 찾을 시간도 없어. 부디 츠바메군의 힘을 빌려줬으면 좋겠어. 모자를 모으는 것엔 싸우는 일이 되는 거겠죠? 그렇게 되지 않도록 선처할 셈이지만 솔직히 모자를 빌려줄 사람은 없겠지. 시키님과도 싸운다고 무리한 걸 알지만 부탁하고 싶어. 나탈리 군을 구하는데 협력해줘. 알겠습니다.
제가 도움이 될지는 모르겠습니다만 협력할게요. 감사합니다, 츠바메씨. 혹시 싸움이 무리라면 아까 말했던 대로 미인계 작전으로도 상관없으니까 츠바메 군이라면 분명 마스터를 할 수... 아니, 아무것도 아니야. 어쨌든 잘 부탁해, 츠바메 군. 츠바메 양, 잘 부탁드려요. 이쪽이야말로 잘 부탁드려요. 츠바메가 동료가 되었습니다.